수고하세요. 출발합니다. 출발.
전방에 주차 위반 단속
예, 우회전 하셔서 가셔도 되는데.
일로?
구간입니다.
예.
언제나 곁에 있는 친절한 택시입니다.
어머야. 잠깐, 잠깐, 잠깐.
전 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엄마야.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여기서
엄마야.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우회전하고 우회전하셔서 우회전하셔서 좌회전 받아서 가시면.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어, 네. 여기서 우회전.
예, 여기서 우회전이에요. 일방 통행이에요, 여기.
내비가 아직 저기 하질 않아가지고.
아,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음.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내비가 있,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네, 지금부터 내비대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잠시 후 퇴계로 오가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여기서 좌회전한 거가?
어, 예, 쭉 가신 다음에, 예, 저 디디피 쪽으로 좌회전해서 들어가시면.
네. 음, 네, 네. 이거, 이거 걸어가시기가 어중간 하, 하, 하시, 하시, 하,
잠시 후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아,
음,
단속 구간입니다.
뭐 애매한 거리기도 한데 뭐
음,
오백 미터 앞 흥인지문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유턴입니다.
회사에서는 그냥 택시 타고 다니려고 해가지고.
음. 바쁘셨구나.
어, 네.
음. 바쁘셨구나. 걸어가기가 좀 애매하다.
삼백 미터 앞 흥인지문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유턴입니다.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잠시 후 흥인지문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유턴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도착 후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잠시
네,
여기서 유턴.
후 장충체육관 방면으로 유턴입니다.
여기서 유턴해 주시면 돼요.
유턴, 유턴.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아이고, 이런. 그냥, 엄마야. 그냥 돌리면 되는데, 저쪽에, 이, 이 차가 차선 세 개인데 빠꾸만 해야 돼요.
네. 아, <laughs>
야, 미치겠다. 이게 세 개 그냥 휙 돌리면 그냥 돌리면 되는데, 이게, 이게, 이게 빠꾸를 한번 해야 돼가지고, 저쪽에서 그냥 신호가 바뀌어가지고 좀, 좀, 좀 안전하게, 그죠?
네. 어, 네네네, 그렇죠.
음. 음. 차를, 차를 때문에 차를 세울 때가,
그냥 이 버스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어, 어, 공, 앞에도 공간이 없어가지고, 어, 네네네네, 네네네.
앞에서 세워주시면 돼요. 좀 더 앞으로 가주시겠어요? 저 백오 그냥 그 앞에서 세워주시면, 뒤에서 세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잠깐만요. 한쪽에 잘, 한쪽에 잘, 네, 어, 자동이다.
아, 네네네. 네, 여기서 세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네네네.
결제하시는 경우 승인이 완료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정상 결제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잊으신 물건이 없는지 확인하고 하차하세요.